35주년을 맞이한 주식회사 한보요업과 주식회사 대보세라믹스는 화합하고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공간을 자연으로부터 얻은 천연 재료를 활용하여 쾌적하고 아름답게 만들자는 것이 저희 기업의 창립 이념입니다. 대한민국 타일 시장을 이끌어온 장인 정신과 사람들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정직한 제품을 만들기 위한 올곧은 고집을 지켜오고자 노력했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우뚝 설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35년간 쌓아온 기술력, 믿을 수 있는 품질, 멋과 편안함을 더하는 디자인을 위해 달려온 주식회사 한보요업과 주식회사 대보세라믹스가 이제 또 다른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내 기술력과 디자인 혁신에 힘써온 주식회사 한보요업, 주식회사 대보세라믹스가 2018년 4월 주식회사 대보세라믹스로 통합 출범합니다. 이번 통합 출범을 통해 제2의 창업을 선포하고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35년간 믿고 찾는 최고의 타일을 생산해온 괴산공장. 믿고 살 수 있는 제품, 정직한 제품이라는 신뢰를 바탕으로 변함없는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우리 기업의 창업 이념을 바탕으로 생활 속에서 가장 안전하고 인간 친화적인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최고의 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반품률 제로를 목표로 결함이 없는 타일 생산을 위해 업계 표준보다 엄격한 생산 및 품질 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안전과 믿음을 최우선으로 환경까지 생각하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연구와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 이것이 국내 최고의 타일을 생산하는 대보 세라믹스의 고집입니다. 2015년 준공을 마친 순창 공장은 국내 최신의 자동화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친환경 소재의 원료를 가공하고 유행을 선도하는 디자인을 생산하며 안전하게 포장하기까지의 전 과정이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순창 공장에는 원료 가공부터 타일 생산과 포장에 이르기까지 자동화 설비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타일을 즉각적이고 신속하게 생산해 납품할 수 있는 시스템이 완비된 것입니다. 또한 첨단 자동화 시스템을 향한 순창 공장의 지속적인 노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날로 높아져가는 소비자의 안목에 맞추기 위해 완벽한 품질과 함께 최고의 디자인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주식회사 대보 세라믹스. 더욱 뛰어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기술 자문과 교류를 활성화하여 열린 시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공간의 아름다움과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트렌드를 앞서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대보 세라믹스 연구진은 타일이 가지는 기본적인 물성을 만족시키는 원료 구성과 품질 유지를 위한 엄격한 기준을 준수하고 있으며 더 나은 제품을 위한 기술 자문, 국내 기술진과의 협업 및 교류를 통해 최대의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혁신적 디자인 실현을 위해 2009년 10월 디자인 연구소를 설립하고 전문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들에게 더욱 새롭고 다채로운 선택의 폭을 제공하기 위한 노력은 물론 최신 리빙 트렌드에 발맞춘 감각적 디자인 개발과 디자인 혁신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건강한 공간의 아름다움과 고객이 만족하는 품질을 위해 달려온 주식회사 대보 세라믹스.
새롭게 출범할 주식회사 대보세라믹스는 앞으로도 상생, 정도 경영을 바탕으로 협력업체와 대리점들과 함께 성장하는 기업이 될 것입니다. 또한 더욱 치열해진 국내 타일 산업 환경 속에서도 거짓 없이 믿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주식회사 대보 세라믹스의 힘찬 출발이 지금 시작됩니다.